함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gx의 최대값, 요 길이가 1이죠. 길이가 항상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일단은 여기가 어디가 됩니까? 중간 3과 마이너스 1을 더해서 얘와 얘 더하면 더해서 2로 나누니까 더하면 2죠. 여기가 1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F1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 1이는 것은 integral 0부터 1까지 적분하면 되는 거죠. 0부터 1까지 적분하, 요만큼을 지금 해주면 되는 거예요. 요만큼의 값이에요. 요거는 G1은 그 다음에 G2 값은요. G2 값은 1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죠. 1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예요. 1부터 2까지, 여기가 2까지, 여기를 적분한 거죠. 여기를. 우리 근데 요 꼭지점을 닿아야 되니까 어디에서 적분해 주는 것이 제일 좋냐면 길이가 1이니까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여기 이렇게 좀 여기가 지금 1이잖아요. 그러면 2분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분의 1서부터 2분의 3까지 적분을 해주면 요 길이가 제일 적분값이 제일 크겠죠. 얘가 이렇게 돼야지 제일 크겠죠. 그러니까 2분의 1서부터 integral 2분의 1서부터 길이가 1이 돼야 되니까 얘에다 1 더해주면 2분의 3이죠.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x에다가 2분의 x가 모일 때 2분의 3이면 되는 거예요. 2분의 3 빼기 1은 1이 되니까 요게 4번이 제일 적분값이 제일 크겠다라는 거죠. 요 가운데 1을 기준으로 1을 딱 1을 기준으로 2를 기준으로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을 빼주니까 2분의 1, 여기다 2분의 1 더해주면 2분의 3. 요때 적분해 줄 때가 제일 값이 크겠습니다.